이천팔 년 금융위기, 뉴욕 월스트리트. 미국이 망한다는 소문이 들려온다. 망했다. 지금 안 팔면 평생 물린다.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던지고 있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조용히 거리를 걸으며 오십억 달러를 투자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누구였을까? 바로 워런버핏. 그가 미쳤다고 생각한 사람도 많았다. 하지만 몇 년 후 그 투자는 수십 배의 수익을 기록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 같은 시장, 같은 폭락장에서 누군가는 전 재산을 날리고 누군가는 부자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답을 워런 버핏의 스승 벤저민 그레이엄이 한 문장으로 정리했다. 진정한 투자자에게 주가 급등락은 오로지 한 가지 커다란 의미만을 갖는다. 주가가 크게 떨어질 때는 현명한 매수 기회를 제공하고 급등할 때는 현명한 매도 기회를 제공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원칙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한다. 왜일까? 왜 폭락장이 기회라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공포에 질려 도망가는 걸까? 왜 주가가 미친 듯이 오를 때 우리는 뒤늦게 뛰어들 수밖에 없는 걸까? 그리고 이 원칙을 지킨 사람들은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 오늘 그 답을 찾아갈 것이다. 이제 시작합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시장 폭락은 기회다. 하지만 대부분은 놓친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뉴욕 월스트리트는 공포 그 자체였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몇 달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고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다. 기업들은 줄줄이 무너지고 더 이상 회복 불가능하다는 절망적인 뉴스가 쏟아졌다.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 행동을 했다. 주식을 팔고 도망쳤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워런 버핏은 정반대로 움직였다. 그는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오십억 달러를 투자했다. 이 당시는 금융업이 붕괴 직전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행 주식은 절대 사면 안 된다고 외치고 있었다. 그러나 버핏은 오히려 그 순간을 기회로 봤다. 그 결과 수십 배의 수익을 거두었다. 왜 버핏은 시장이 무너질 때 투자했을까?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폭락장에서 손실을 확정지었을까? 시장은 감정이 아니라 원리로 움직인다. 사람들은 흔히 주가가 떨어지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벤저민 그레이엄은 정반대로 생각했다. 그는 주식시장을 하나의 장터로 보았다. 주식시장은 감정에 의해 단기적으로 요동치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반영한다. 즉, 좋은 기업이 단기적인 시장 공포로 인해 저평가되는 순간이 기회라는 것이다. 실전 사례 이천이십 년 코로나 폭락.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면서 에스앤피 오백은 한 달 만에 삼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했다. 기업들은 매출이 급감했고 경제는 멈췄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이제 끝났다 여 주식을 팔았다. 하지만 이 시기에 정반대로 움직인 사람들이 있었다. 캐시 우드 에이아르케이, 인베스트먼트 테슬라, 애플, 아마존을 집중 매수. 데이비드 테퍼 헤지펀드 매니저, 대형 기술주 대거 매입, 일부 개인 투자자들 공포에 팔아버린 주식을 헐값에 매수. 몇 달 후 시장은 반등했다. 에스앤피 오백은 역사적 최고가를 경신했고 테슬라는 십 배 가까이 상승했다. 그러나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아버린 사람들은 뒤늦게 다시 들어왔고 이미 고점이었다. 시장 폭락이 기회가 되는 이유. 한 시장에는 항상 과대 반응이 존재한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행동경제학적 편향이라고 부른다. 투자자들은 정보가 부족할 때 감정적으로 과잉 반응한다. 위기가 오면 시장은 실제 위험보다 더 큰 공포를 반영한다. 반대로 좋은 뉴스가 나오면 시장은 실제보다 더 낙관적으로 움직인다. 즉, 주가는 항상 기업의 실제 가치보다 크게 출렁인다. 그리고 이 변동성 자체가 투자 기회가 된다. 이 강한 기업은 위기를 버티고 더 강해진다. 역사적으로 금융위기나 경제적 충격이 올 때 좋은 기업과 나쁜 기업이 구별되는 시기가 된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무너진 은행들 vs 살아남은 골드만삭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문 닫은 기업 vs 아마존, 테슬라 같은 혁신 기업. 강한 기업은 위기를 견디면서 오히려 경쟁사가 사라지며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게 된다. 이 때문에 벤저민 그레이엄과 워런버핏은 시장이 폭락할 때 진짜 우량 기업을 싸게 매수하라. 이 기업이 위기를 넘기고 살아남을 것인가? 이 질문을 던진 것이다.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같은 시장, 같은 폭락장에서 누군가는 공포에 질려 팔고 누군가는 과감히 매수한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사람만이 폭락장에서 부를 쌓고 시장이 회복될 때 엄청난 수익을 얻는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폭락장에서 공포를 이기고 기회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공포에 질려 또다시 기회를 놓칠 것인가? 다음 단계. 그렇다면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런 기회를 실천하지 못할까? 그 답을 투자 심리학에서 찾아보자. 왜 사람들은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폭락장에서 도망치고 상승장에서 뒤늦게 뛰어든다. 왜일까? 왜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그 답은 투자 심리학에서 찾을 수 있다. 일. 손실 회피 성향. 사람들은 손실을 더 크게 느낀다. 행동경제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같은 금액의 손실과 이익을 다르게 인식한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과 아모스 트버스키는 이를 손실 회피 성향이라고 정의했다. 실험 사례. 실험 일. 이익 상황. A. 백 퍼센트 확률로 오만 원을 얻는다. B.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십만 원을 얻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영 원을 얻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A 확실한 이익을 선택했다. 실험 이. 손실 상황. A. 백 퍼센트 확률로 오만 원을 잃는다. B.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십만 원을 잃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영 원을 잃는다. 이번에는 비위험을 감수하는 선택을 하는 사람이 많았다. 이 실험이 주식시장에서는 어떻게 적용될까? 주식이 하락하면 투자자는 손실을 확정짓기 쉬워서 매도를 미룬다. 더 떨어지면 결국 버티지 못하고 공포 매도를 한다. 그러나 폭락장이 지나고 시장이 회복되면 이미 기회를 놓친 후다. 반대로 이익이 조금 나면 빨리 확정하고 싶어진다. 조금만 수익이 나도 팔아버려 결국 큰 상승을 놓치게 된다. 이 패턴이 반복되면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손실은 크게, 수익은 작게 가져가는 최악의 결과를 맞게 된다. 이 군중 심리, 남들이 다 사니까 나도 사야 해. 우리는 무리에서 벗어나는 것을 두려워한다. 군중 심리는 원시 시대부터 인간이 생존을 위해 터득한 본능이다. 하지만 이 심리가 주식시장에서는 비싼 가격에 사고 싼 가격에 파는 반대로 움직이게 만든다. 실전 사례 닷컴 버블 이천 년 군중 심리에 휩쓸려 전 재산을 날리다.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티 기업들의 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았다. 닷컴만 붙으면 회사 가치가 몇 배로 폭등했다. 대표적인 예가 닷컴. 이 회사는 아무런 수익 모델도 없었지만 사람들이 닷컴 기업은 무조건 오른다며 묻지마 투자를 했다. 결과는 닷컴 버블 붕괴 후 닷컴은 순식간에 파산했고 투자자들은 전 재산을 날렸다. 사람들은 남들이 다 사니까 나도 산다는 군중 심리에 휩쓸렸다가 버블이 꺼질 때 가장 큰 손실을 본 것이다. 삼 군중 심리가 차트에 미치는 영향. 주식 차트를 보면 군중 심리가 그대로 반영된다. 급등장에서는 사람들이 흥분하며 뒤늦게 뛰어든다. 급락장에서는 모두가 패닉에 빠져 매도 버튼을 누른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넘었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외쳤다. 이번에는 다르다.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간다. 하지만 몇 달 후 비트코인은 반 토막이 났다. 이것이 바로 군중 심리가 차트에 남기는 흔적이다. 그리고 벤저민 그레이엄은 이 현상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다. 그는 말했다. 시장은 단기적으로 감정에 의해 움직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를 반영한다. 결국 이 패턴을 이해하는 사람들만이 군중을 거슬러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다. 당신은 감정에 휘둘릴 것인가? 원칙을 따를 것인가? 손실 회피 심리를 극복하지 못하면 투자에서 승리할 수 없다. 군중 심리에 휩쓸리면 항상 비싼 가격에 사고 싼 가격에 팔게 된다. 그렇다면 이 심리를 극복하고 실제 투자에 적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다음 단계에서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실전 투자에 적용하는 전략을 다룬다. 끝까지 집중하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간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실천하는 세 가지 전략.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실천하면 시장 폭락이 두려움이 아니라 기회가 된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 원칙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한다는 것. 왜일까? 그 이유는 감정, 습관, 그리고 확신 부족 때문이다. 오늘 우리는 이 장애물을 극복하고 이 원칙을 현실에서 실행할 수 있는 세 가지 전략을 배울 것이다. 첫 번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 체크리스트 투자를 만들어라. 시장 폭락이 오면 공포 때문에 머릿속이 하얘진다. 주가가 급등하면 흥분해서 무조건 뛰어들고 싶어진다. 이때 감정을 배제하고 논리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있다. 체크리스트 투자를 활용하는 것이다. 실전 체크리스트 예시, 그레이엄 스타일 가치 투자. 이 기업의 주가는 역사적으로 저평가 상태인가? 피이알, 피비알 분석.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안정적인가? 부채 비율, 현금 흐름. 이 기업이 위기를 버티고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은가? 이 기업이 십 년 뒤에도 강한 경쟁력을 유지할 것인가? 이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면 감정적으로 매수하지 않는다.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공포에 질려 손실을 확정짓는 실수를 막을 수 있다. 두 번째, 군중 심리를 거슬러라. 역발상 투자 마인드 만들기. 벤저민 그레이엄과 워런 버핏은 항상 말했다. 공포에 사라. 탐욕에 팔아라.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군중과 반대 행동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실전 적용법. 공포의 순간을 대비하는 훈련을 하라. 방법 일. 폭락장 대비용 매수 리스트를 미리 만들어둔다. 시장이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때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사전에 리스트화한다. 폭락장이 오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미리 준비된 종목을 매수한다. 방법 이. 포모 테스트를 수행한다. 주가가 급등했을 때 지금 이 가격에서 사도 기업의 본질적 가치 대비 저평가 상태인가? 만약 단순히 남들이 사니까 뛰어들고 싶다면 이는 감정적인 투자다. 이렇게 훈련하면 군중이 공포에 빠져 도망칠 때 냉정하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삼. 투자 결정을 단순화하라. 십 년 보유 원칙. 벤저민 그레이엄의 핵심 철학. 주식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기업을 소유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 기업을 십 년 동안 아무런 걱정 없이 보유할 수 있는가? 만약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 주식은 매수 대상이 아니다. 워런 버핏의 원칙도 동일하다. 만약 십 년 동안 이 기업의 주식을 팔지 못한다면 그래도 살 것인가? 이 질문을 스스로 던지는 것만으로도 단기적인 감정에 휘둘려 주식을 사고파는 실수를 막을 수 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원칙을 실천하는 사람만이 폭락장에서 부를 쌓고 시장이 회복될 때 엄청난 수익을 얻는다. 여러분은 이 원칙을 실천할 준비가 되었는가? 오늘부터 체크리스트 투자, 역발상 투자, 십 년 보유 원칙을 실천할 것인가? 댓글로 여러분의 투자 원칙을 공유해주세요. 이 원칙을 진짜로 이해하고 실행한다면 일 년 후 여러분의 투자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투자 원칙을 분석하겠습니다.